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이 년 된 삼십 대 여자입니다. 남편과 저는 자라온 가정환경이 달라 결혼 후 다툼이 좀 잦아요. 다툼이 반복되고 지속되다 보니 서로 어느 정도 포기하면서 지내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있던 정도 다 떨어져 이혼을 고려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몇 가지 일들을 얘기하자면 결혼 후 첫 명절이었는데요. 명절 당일 하루 전에 오면 되겠다. 점심 먹고 와라. 네, 어머님. 점심 먹고 오라고 해서 남편이랑 오후 두 시쯤 시댁에 도착을 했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 너가 해야 할 일을 네 시동생이 다 했다. 점심 먹고 오라고 하셔서요. 그래도 오전에 왔었어야지. 얘도 참. 시동생이 한 일이라고 해봤자 그릇 닦고 제기 꺼낸 것뿐입니다. 음식은 시작도 안 했고요. 이거 내가 잘못한 거야? 그럼 정확한 시간을 말씀해 주시지.
근데 우리 결혼 전에 늘 오전부터 준비하기 시작했었어. 차례 지내는데 음식하는 거 뻔히 아는데 우리가 늦게 간 게 맞지 뭐. 불만 있으면 엄마한테 직접 말하지.
그럼 당신이 오전부터 가자고 나한테 얘기를 미리 해줬어야지. 억울해서 남편에게 얘기를 하니 남편이 저따구로 말하더군요. 이땐 첫 명절이기도 했고 서로 의사소통이 잘 안 됐다 생각하고 그냥 내가 참자 하고 넘어갔어요. 그리고 그날 형님과 아주버님은 일 때문에 못 오셔서 음식을 혼자 하게 되었는데요. 동태전, 동그랑땡, 산적, 갈비찜, 잡채 이런 음식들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해서 신나서 했고 잡채는 시부모님이 좋아하셔서 신경 써서 했고 갈비찜은 남편이 좋아하는 거라 노력했어요. 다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지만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힘든 것도 모르고 다 했네요. 누가 도와주진 않았지만 크게 신경은 안 썼어요. 전 모양이 괜찮네. 간도 괜찮네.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남편도 갈비찜 부드럽고 맛있다 하며 잘 먹었어요. 그 덕에 분위기도 풀려서 좋은 시간 보내고 왔죠. 그러고 며칠 후 형님과 점심 식사를 했는데 형님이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동서, 추석 때 무슨 일 있었어? 추석 때요? 아니요, 아무 일 없었는데. 왜요? 어머님이 동서 추석 내내 표정이 안 좋았다 하더라고. 저는 맛이 없어서 다음에는 부치지 말고 사오라고 할 거고, 잡채도 간이 세서 별로고, 음식도 너무 많이 남아서 처치곤란이라고 나한테 짜증을 내시길래. 어머님이 그러셨다고요? 저 그날 엄청 기분 좋게 음식했는데요. 그래? 근데 왜 그렇게 말씀하셨지? 그리고 음식도 맛있다고 칭찬하셨는데 지금 좀 많이 당황스럽네요. 정반대의 말을 들으니 순간 좀 멍해지면서 어머님의 이중성에 소름이 돋더군요. 그걸 굳이 말해주는 형님도 별로였고요.
그래서 혹시나 형님이 질투나서 거짓말하는 건가 싶어서 어머님께 직접 여쭤봤어요. 어머님, 혹시 추석 때 음식이 별로였어요? 아니, 그거 잘 먹었는데 왜? 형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얘기해줘서요. 아니, 걔는 왜 그 말을 전한다니? 아, 아니, 너 혼자 요리하는데 나는 너 생각해서 맛있다, 잘했다 한 거다. 대놓고 맛없다 할 수 있겠니? 차라리 대놓고 말씀해 주시죠, 어머님. 뒤에서 형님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뭐가 되나요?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게 맞더라고요. 그때 이후로 음식 안 해야지 싶었고 형님과도 거리를 두고 지내야지 싶었네요. 그리고 두 번째 명절날에도 일이 있었는데요. 시어머니가 식당을 운영 중이신데
명절 당일엔 엄마 식당 영업 안 한대. 그래서 당일에 부모님 우리 집에 와서 하루 자고 가도 되겠지?
전날에 준비하고 당일에 차례 지내는데 그때 그냥 인사드리고 우리끼리 집에 오면 되지. 굳이 저녁에 우리 집으로 이동하시겠대? 저도 친정 다녀와야 하는데 저렇게 말하더라고요. 저러면 삼 일 내도록 시부모님과 함께 해야 하는데 말이죠. 형님네는 또 일 때문에 안 된다고 하고요. 어쨌든 당일 오전에 차례 지냈다가 바로 친정으로 넘어갔어요. 친정 갔다가 이모 댁까지 가게 되어서 저녁 일곱 시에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는데,
야, 저녁에 엄마 아빠 온다고 했잖아. 알면서 왜 그 자리에서 모르는 척하고 앉아있는 거야?
뭐가? 그래서 지금 일찍 나온 거잖아. 저녁에 오신다며. 지금 딱 저녁이잖아. 몇 시까지 오신다는 말씀도 없으셨잖아. 시간을 미리 잡아두던가.
아, 진짜. 네, 엄마 어디에요? 아, 알겠어요. 우리가 아무 말도 없어서 아빠는 친구랑 약속 잡고 나갔고 엄마 혼자 계신데. 신경 쓰여서 안 되겠다. 엄마한테 좀 가봐야겠어. 엄마, 지금 갈게요.
됐다. 안 와도 된다. 이제 잘 거다. 명절 다 잘 보내놓고 명절 당일에 아들네 집 와서 주무신다 한 것 자체도 오바스러운데 연락 늦게 한 게 신경 쓰인다고 나가려는 남편. 이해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기분 풀리셨대?
내일 오신대.
내일? 명절 마지막 날까지 꾸역꾸역 오려고 하시더군요. 하, 나의 연휴는 이렇게 끝나는구나. 다음날 그렇게 시부모님이 오셨고 같이 저녁 먹고 집에서 쉬는데, 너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다음에도 명절에 설거지 담당은 너다. 내가 갑이고 너가 을인 거 잊지 마라. 네? 어머님이 갑이고 제가 을이요? 그럼 너가 갑이겠니? 갑자기 이런 웃긴 말을 하시더군요. 시부모님 보내고 남편에게 얘기했죠.
어머님 말씀을 왜 그렇게 하시지? 솔직히 기분 안 좋아. 갑을이 웬 말이야.
그냥 엄마 농담하는 거야. 마음에 없는 소리라고.
누가 농담을 그런 식으로 해.
난 장인어른 장모님이 그렇게 말하셔도 기분 안 나쁠 것 같은데?
우리 부모님은 그런 말 하실 분들도 아니거든. 그저 시부모님 편만 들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남편도 이제는 슬슬 꼴보기 싫어지더군요. 그리고 이번에 시댁 김장 때였는데요.
다음 주 일요일에 김장할 거라고 오래.
김장하는데 내가 왜 가? 응, 가서 도와드려.
나 혼자?
그럼?
엄마 혼자 하시는 거 뻔히 알면서 가서 도와드릴 생각은 안 하고 말을 뭐 그렇게 하냐?
이러길래 그동안 참아왔던 게 한 번에 폭발해버렸습니다. 아니, 김장하면 며느리가 꼭 가야 해? 어차피 내 음식 맛도 없다고 하시는데 괜히 내가 껴서 했다가 김치 맛 다 버리면 어떡해? 그리고 나 김치 별로 안 먹어. 김치 먹을 사람이 만들어야지 뭐. 시부모님 만나도 늘 좋은 소리는 못 듣고. 아, 난 이제 안 가. 못 가.
갑자기 왜 이러는 건데? 이때까지 순순히 잘 가놓고.
순순히, 그래, 순순히 갔지. 근데 순순히 고분고분 하니까 남편이고 시어머니고 모두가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니겠어? 당신은 한 번도 내 편을 들어준 적도 없고 위로 한 번 제대로 해준 적도 없고 남편이 맞나 싶다. 말 그대로 남의 편이구나. 나 이제 순순이는 못 살겠네. 고분고분 말 잘 듣는 여자 다시 한번 찾아봐. 어머님한테 제대로 을이 되어주는 며느리감 다시 찾아보라고. 이러고 남편과 한판 했네요. 이젠 다 진절머리가 납니다. 시댁에 시자만 들어도 울렁거려요. 이로써 남편과 이혼해야겠다 다짐했습니다. 계속 함께 했다간 제 수명이 반토막 날 것 같네요.